이월 오일 수요일, 오늘 주제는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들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어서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달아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한 목자시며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십니다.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심은 목숨을 다시 얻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 유대인들이 분쟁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자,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의 소주제는 선한 목자와 삯꾼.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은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 자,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어떤 목자다? 선한 목자다. 자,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사 절. 나는 십사 절 선한 목자라. 네, 거기까지. 나는 선한 목자라. 아, 어떻게 예수님이 목자와 같을까요? 어떻게 그럴까요? 어, 양에 대해서 목자는요, 어, 정말 그 애정과 깊은 사랑이죠. 애정과 성실함으로 양들을 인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어, 여러분, 양들이요, 생각보다 눈이 안 좋다고 그래요. 네, 눈이 안 좋아서 아마 제갈 길로 잘 가나 봐요. 그래서 이 목자가 이 음성으로 또 이 지팡이나 이런 걸로 인도하지 않으면 자꾸 곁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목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데, 아, 특히 선한 목자는 양에 대해서 그 한 마리 한 마리 다 그 특성과 개인적인 그런 내용들을 알고요. 어, 심지어 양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어, 버릴, 희생할 그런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것처럼 예수님은 그분의 백성에 대하여 목자와 같고 특히 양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는 선한 목자와 같다. 바로 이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하는 말씀은요, 예수님이 네 번째로 내가 누구다 하는 것을 선언하신 거죠. 나는 누구다? 선한 목자다. 이 선한이라는 말은요, 어떤 뜻이 있냐면 아름답다, 그 다음에 뭐 가치 있다, 뭐 이런, 이런 뜻도 있는데, 어, 진실한 목자다, 또 모범적인 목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헬라어에서 여기 이제 칼로스라고 돼 있잖아요. 칼로스가 좋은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교회학교 교사 관련해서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헬라어로 디다스칼로스 이렇게 불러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바로 이, 이 좋은, 뭔가 좀 잘 가르치고 실력이 있고 뭐 그런, 어, 사람을 바로 교사라고 불렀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칼로스라는 말이 그 디다스칼로스, 그 교사와도 관련이 돼 있다는 거죠. 교사들은 진실해야 되고 또 모범적이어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진실한 목자요, 모범적인 목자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다 하는 그 말이요. 자, 선한 목자는 이리가 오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자기 목숨까지 버린다. 자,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십사 절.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을 알고 양을 아는 것이 십오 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십칠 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네, 거기까지. 자, 왜 목자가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희생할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양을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이다. 네. 하지만 모든 목자가 그런 것은 아니다. 선한 목자만 양을 위해서 목숨까지 희생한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죠. 양을 위해서 어, 십자가까지 지심으로 선한 목자임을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양 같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선한 목자이시죠. 하지만 삯꾼은 어떻다? 이리가 와서 양떼를 공격하고 흩어도 양을 지키지 않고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친다. 십이 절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삯꾼은 어떤 사람이에요? 사실 삯꾼 자체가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삯꾼 말 그대로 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돈을 안 받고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삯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독이 예수님께서는 삯꾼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데 원래 삯꾼은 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을 삯꾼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람은 주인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과 계약을 맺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일종의 뭐 좀 아르바이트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르바이트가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돈 받고 일하는 거 왜 나빠요? 그런데 책임감이 그만큼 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주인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노예는 어, 거의 주인의 뜻대로 다 했지만 이렇게 계약을 해서 한 사람들은 사실은 어떤 면에서 시간 때우기라든지 뭐 이런 걸 하지 뭐 정말 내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겠다 이런 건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신약 성경에 특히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십삼 절에도 말씀하시잖아요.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이다. 예? 양을 돌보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삯꾼은 책임과 의무에는 소홀하면서 말하자면 뭐 하는 거예요? 돈만 말하자면 대가에만 욕심을 내는 신실하지 못한 종, 즉 거짓 목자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삯꾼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어, 돈 받고 일하는 게 왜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계세요. 어, 선한 목자는 양들을 사랑으로 보살피기에 양들이 그를 알아보고 그의 음성을 잘 듣죠. 어, 십사 절 다시 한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러나 삯꾼은 오직 삯에 몰두하기에 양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한다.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어떤 분이시다? 선한 목자이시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묵상해야 될 질문입니다. 내가 생명을 다해서 돌봐야 하는 양 같은 지체는 누구인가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특별히 우리 교회 관련해서 지체들 생각할 때 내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내가 좀 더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내가 도움을 줘야 할 그런 지체가 있다면 그가 누구일까요? 그게 내 남편일 수도 있어요. 예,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자식들일 수 있고 또 다른 지체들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어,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어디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 우리에 들지 않는 다른 양들. 예수님은 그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도 사랑으로 돌보십니다. 자, 십육 절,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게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여기서 어, 예수님께 속한 다른 양들은 어, 그 우리에 든 양들은 그, 그 당시에 유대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유다 백성들을 가리키며 우리에 들지 않았지만 예수님께 속한 다른 양들이 있는데 그 양들은 누구를 가리킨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을 가리킨다. 근데 유대인들은 오직 그 선민주의에 찌들어서 자신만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유대인들도 사랑하시지만 이방인들도 사랑하시는 그런 목자이시다. 이방인도 예수님께서 세울 하나님의 왕국에 이제 포함될 것이라는 사실을 어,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암시하고 계시는 거죠. 다른 양들은 이방인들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한 무리가 되게 하시고 역시 그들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자, 여기서는 다 같이요. 예수님은 시작. 예수님은 모든 양을 지키시기 위해 목숨을 버리시고 다시 목숨을 얻으십니다. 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그를 죽음에서 일으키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자, 십육 절에 보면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하는 말씀이 있죠. 우리가 이미 이제 확인한 말씀인데 주님은 양의 문이시며 목자이십니다. 유능한 목자는 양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지요. 약한 부분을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막대기와 지팡이로 지켜주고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풍성한 먹을거리를 공급하고요. 어, 그리고 그 머리에 기름을 발라줍니다. 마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 이렇게 쭉 고백하고 있잖아요. 선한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을 위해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이 만들어내는 생산품, 필요한 것들이죠. 뭐 털이라든지 젖이라든지 뭐 고기라든지. 그러니까 선한 목자는 양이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에 더, 어, 뭐랄까요? 더 관심이 있기보다는 일단은 양의 안전과 생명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목자들은, 어, 단순히 양을 길러서, 어, 그것을 나중에 내 음식으로 사용하는데 사용하는 그것보다는 먼저, 어, 사랑을 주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양을 양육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양의 안전과 생명성에 관심이 있었고요. 선한 목자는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양, 무리를 떠난 양에게도 관심을 두며 한 마리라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말씀하셨잖아요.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없을 때 사실 구십구 마리가 큽니까? 한 마리가 큽니까?
한 마리.
한 마리는 누구도 한 마리를 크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구십구 마리가 더 크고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한 마리 그까짓 거 잃어버려도 아니, 구십구 마리를 내버려두고 한 마리 찾아 어디서 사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한 마리.
그 한 마리를 찾아가. 그러니까 지-, 진짜 참된 목자는 그 한 마리까지 잃지 않기 위해서 찾아갈 정도로 그렇게 양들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죠. 그 예수님의 사랑이 그러한 사랑으로 나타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를 잘하고 뭔가 열심히 하고 그러면 더 사랑할 걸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뭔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 자체로, 그러니까 우리 자체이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거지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더, 더 사랑하고 여러분 목사가 아니니까 더 사랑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다. 양이라면 누구든 가리지 않고 사랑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우리는 바로 그분을 믿고 있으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아무리 험해도 우리는 믿고 감사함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선한 목자는 한 마리 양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눈물 흘리는 것처럼 어, 일반적으로 이 목자를 오늘날의 목회자로 그렇게 견주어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자신과 양이 만들어내는 실용적이며 경제적인 생산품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 내가 교회라면 한 달에 한 번씩 어, 나에게 사례비가 나오지, 그거 생각해서 목회하는 거 아니다. 그거 생각해서 목회하는 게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어, 정말 예수님처럼 이렇게 한 분 한 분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심지어 어, 내가 희생할 수 있다면 희생할 정도로 나아가야 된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인 목회자들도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만 그런 목회자를 향한 여러분의 관심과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가 너무나 필요하다. 그래서 저를 위해서 지금까지 그러하신 것처럼 눈물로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선한 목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말 주님을 닮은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지체들을 사랑으로 품고, 어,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 현상적으로 볼 때는 가룟 유다의 배신, 대제사장들의 그 미움, 또 본디오 빌라도의 잘못된 그 판결, 이것 때문에 이루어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어, 그것도 뭐 잘못 본 거는 아니지만 정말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어, 양들을 위한, 그러니까 인류 구원이라는, 어, 좀 더 좁게는 선택한 자들을 위해서 죽으시기 위한 그 구원 계획에 따라서 오신 거예요. 때가 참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결국 약속대로 그 십자가를 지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안목이 없으면, 영적인 안목이 없으면 예수님이 전하시는 비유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없다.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 십구 절 보세요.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유대인들이 다시 언쟁이 일어나. 뭐야 이거? 어, 이거야 저거야 이거다 저거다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분쟁이 일어나면서 이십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뭐라고 말해요? 그 귀신 들려서 미친 거야. 뭐 이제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한편에서는. 야, 근데 왜 그 귀신 들린 사람 말을 듣는 거야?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쪽에서 아니야. 이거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냐? 이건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가 뭐 말하자면 뭐 정말 우리가 기다려왔던 뭐 메시아라 뭐 이렇게 인정을 했던, 하여튼 뭐 선지자라고 인정을 했던 긍정적인 평가를 한 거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 자와 알아듣지 못하는 자가 분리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어, 질문, 어, 우리 묵상 질문이죠. 묵상해야 될 내용 관련된 질문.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자, 이 질문에 대해서 또 오늘 하루 동안 깊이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시는 선한 목자, 참된 목자, 좋은 목자이시다. 목숨을 버리시는 참 목자이시고 영혼을 구하시는 참 목자이시며 스스로 희생하는 참 목자이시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비유적으로 목자이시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양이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목자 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가야 한다. 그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애쓰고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너무나 너무나 좋겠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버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인생 전체, 사실 우리의 것 아니잖아요. 우리의 것 아니죠. 근데 그냥 우리의 것이라고 할 때 우리의 전체를 그분께 온전히 내어 맡기고 그렇게 나아가야 하겠죠. 왜냐? 그분만이 우리의 참 목자이시고 참 인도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을 점점 점점 닮아가는 거죠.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오늘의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한 절 묵상입니다. 한 절 묵상. 선한 목자와 삯꾼은 양을 대하는 그의 태도로 구별됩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살피고 돌보는 것을 사명으로 삼는데 삯꾼은 양을 통해 자신의 이익을 구하려 합니다. 이런 차이점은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헌신과 희생, 양을 버리고 도망가는 무책임함과 비겁함으로 이어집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분께 속한 인생들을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책임을 다하십니다. 성도가 할 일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순전하게 따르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신 목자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을 향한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품길 원합니다. 그들도 주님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도록 그들을 목자이신 주님께 인도하는 복음의 통로 역할을 제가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과 또 오늘의 기도 관련해서 어, 더 깊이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어, 이, 이 나라, 아, 정말 내일을 알 수 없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여러분 개인적인 음, 또 기도하시고 그렇게 하루 일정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다른 거 할 게 우리에게 없어요. 그냥, 그냥 은혜를 구하시다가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